혈액이 탁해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한의학에서는 어혈이라고 하는데요. 입술 색깔도 좀 어둡고 약간 보랏빛기가 납니다. 눈 밑에 다크서클도 심할 수 있고요. 혈액에 찌꺼기가 많다 보니까 혈류순환이 정체돼서 빨리빨리 순환이 안 되는 겁니다. 어혈 두통은 혈허두통에 비해 통증과 압박감, 압력이 더 심합니다. 그리고 어혈 환자는 피가 쉽게 탁해지기 때문에 혈류 저항이 높아져요. 그래서 저혈압인 경우도 있지만 보통 혈압이거나 아니면 나이가 들면서 고혈압이 되기 쉬운 체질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식사 여부와 상관없이 가스가 차거나 복부 팽만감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혈이 많은 환자의 특징, 코로나 후유증 혹은 코로나 백신 맞고 후유증이 잘 생깁니다. 코로나에 걸리면 혈액 내에 미세혈전이 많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인체 내 생리 기전에 의해서 저절로 청소가 되어야 하는데 어혈성 체질은 시간이 지나도 이런 미세혈전이 끈질기게 남아있다는 겁니다.